인터넷상에 그 유명인들의 기부 리스트라고 해서 그 금액별로 쫙 정리가 됐었어요. 근데 손흥민 선수가 처음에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니 주급을 삼억이나 받으면서 그렇죠.
예. 한 주에 삼억을 받는 손흥민 선수가.
근데 어떻게 산불이 발생했는데 기부를 안 하느냐라면서 비판의 목소리가 이어졌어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남몰래 이억 원을 기부를 했던 겁니다.
예.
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뭐 게시글이 삭제가 되는 그러한 해프닝도 벌어졌고요. 사실 기부는 본인이 자율적으로 마음을 담아서 이제 하는 게 원래 취지인데 어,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유명 연예인들이 이렇게 눈치 보기식 기부를 할 수 있는 좀 상황이 조성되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목소리도 있습니다.
사실 기부는 개인적인 선택이고 기부를 한 사람들은 칭찬을 받아야 하지만 기부를 하지 않았다고 또 비난을 받아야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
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뭐 엘에이 산불 났을 때에는 뭔가 애도의 목소리를 전하고 기부해 주세요 이렇게 응원의 목소리를 냈다가 우리나라 산불 발생하니까 정말 일 원 한 장 내지 않더라라는 뭐 비판의 목소리를 많이 받는 연예인들도 있는데요. 어디까지나 기부는 본인이 선행의 차원으로서 정말 마음을 담아서 자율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점을 우리도 인정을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예, 다행히 어, 영남 지역에 발생했던 산불은 십 일 만에 꺼졌습니다. 물론 잔불이 남아 있습니다만 끝까지 한 톨의 이 불씨도 없도록 처리를 해야겠습니다만, 그리고 많은 분들이 현장에 가서 애를 쓰고 계시니까 그분들을 좀 응원해 주시고요. 누구는 왜 저걸 안 해? 누구는 왜 가서 봉사활동 안 해? 이렇게 비판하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.